어, 여기는 치팅 데이 시작하는 곳으로 오는 곳이다. 어, 어.
우와. 우와.
오.
미쳤다.
여기 사워도우는 먹으면요, 약간 죄 짓는 사워도우 있죠.
달아요.
<laughs> 네. 음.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음. 내가 요거는 비주얼이 너무 궁금해서 그래. 우와. 음. 하나, 둘, 셋.
잠이 와요.
너무 많이 먹었죠?
어우, 아침 시간에 이렇게 많은 빵을 먹어보긴 또 처음이네.
예, 예. 이 맞습니다.
예.
이제 저는 한 삼분의 일 소화 될랑말랑 하고 있거든요.
전 소화 시작도 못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디저트를 먹으러 온 거 아니겠습니까?
뭐라고요?
<laughs> 아, 실은 대결 빵 대 빵이다 보니까 마포구에서 이제 검색하면 조금 많이 뜨는 집, 저희가 처음에 갔었던 수도분 빵집 같은 경우랑은 아예 계열이 바, 다른, 그 집 빵은 식사빵이고 이 집 빵은 디저트 빵이다, 간식빵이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와, 여긴 디저트 빵이야. 어,
네.
단과자 빵이구나.
단과자 빵입니다. 네.
어, 근데 우리 이렇게 단과자 빵 얘기하고 있는데 저렇게 근육질인 분은 단과자를 안 먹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외국분이신 것 같아요.
Are you Korean? Taiwanese. You came here for holiday?
아, five days. Five days.
Five days. So,
Are you here for the bakery here?
right? Can you come here?
아예 기대겠어요. 그러다가 아, 앞으로 조금만 오시고요. 네, flirting은 안전하게. 어떻게 따셨나요?
대만 보석 하나.
아, 대만 보석 하나 캐셨어요.
네.
네. 일 년 전에 망원시장 왔었을 때 기억하세요? 어, 기억하죠.
기억하죠.
네. 우선 하시면서 그냥 대충 들으세요. 네.
네네네네.
어, 이제 식사빵 먹었으니까 디저트빵 먹으러.
또 먹어요?
네. 대결 빵 대 빵!
오, 일로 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운데.
어, 잠깐만. 어.
아, 아, 이거 옆에서 너무 줄이 길어서 옆에서 배고파서 빵
어.
아, 못 참고.
사가지고 못 참고.
어.
그래, 먹을 건 일단 배는 채워야 되니까.
네. 자, 혹시 자칭 빵순인가요?
어, 완전.
완전 빵순이 기획인 너무 좀 호리호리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위해서 빵을 끊었다가
어.
예.
지금 저의 다이어트 첫 빵을 이제 끝나고 먹으러.
하, 이제 첫 치팅 데이 같은 느낌이구나.
네, 예, 예.
이 집 원래부터 알던 집이에요?
어, 여기 엄청 유명해가지고 제가
어.
어,
다이어트 제가
어.
어, 어.
빵을 너무 좋아해서 빵을 못 끊어서 살이 찐 거라서 진짜 내가 끝나면 진짜 여기 어, 너 부시러 온다 진짜 두고 봐라 이런.
아, 너 끝나면 내가 부시러 온다.
근데 그렇게 참았다가 먹으면 한 번에 빵 하고 터지지 않나요?
그래서 배를 채우기 위해서, 왜냐하면 배고플 상태에 빵을 사면은
어.
큰일 나지.
너무 많이 사니까.
이제 어, 너무 많이 사니까 충동 구매.
아, 그러네.
아, 예.
저희는 지금 빵을 먹고 가지고 다행이네요.
오늘 충동 구매는 없을 것 같아요.
저희는 충동구매는 없는데 혹 모르죠.
예, 예. 예.
집에 가져갈 빵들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맞아요. 예. 이 집에 가면은 뭐 먹어야 돼요?
그 밤이나 이런 게 들어간 게 되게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음. 아, 구황작물로 만든 뭐,
어.
네.
뭐.
또 그런 걸 끊어가지고 그런 것도 너무 땡기고 그래서
왜냐면은 저는 이 집 쑥, 말차 뭐 이런 것 때문에 유명해졌을 때 이 집이 꽤 오래된 집이잖아요.
음.
유명해진 건 얼마 안 된 것 같아가지고 느낌상
아.
아.
죄송한데 뭐 이것도 끊고 저것도 끊고 그러는데 혹시 연애는 끊는 중입니까?
네.
아니면 뭐 아이엔지입니까?
연애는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뭐?
아, 어, 썸 타는 거야, 썸 타는 거야.
네. 아주 그냥 아, 아.
썸과 썸을 타고 있어요.
아, 어디 살아요?
어, 경기도 구리시 살아요.
어, 저 구리 되게 멀리서 온 거네요?
오늘 여기 망원시장까지는 뭐 볼 일이 있었나?
근데 심지어 인천에 볼 일이 있는데 중간에 오는 길에 여기가 있길래 아 여기 들려서 먹어야겠다 내가 진짜.
내려서.
아, 그럼 이 집 처음이에요?
근데 이 집은 처음이에요.
아, 대학생이에요?
진짜 너무 가고 싶었구나.
네, 대학생.
전공이요.
외식 경영학과.
외식 경영이야?
네.
어디, 어디인지 물어봐도 돼요?
숙대 다녀요.
숙대 다녀요? 어머.
그럼 거기에서는 그럼 빵 쪽으로 전공을 하실 건가요?
어. 음.
어, 아마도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 제빵 쪽 경영 전공으로.
아, 제가
아, 진짜, 어, 우리 후배님, 예.
저 미안한데 자리 남는 거 있어요?
자리 남는데요. 자리 남는데요. 어!
저 이제 졸업 시즌이라.
<laughs> 아, 아, 졸업 시즌이에요. 예. 아무래도 이제 어, 외식 경영 쪽을 나왔기 때문에 바로 저희 본사 쪽으로 올려서 쓸만한 제목인지 제가 한번 그러면.
맞아요.
어, 오, 잠깐만, 줄이 줄어든다. 줄이 줄어든다. 어, 인터뷰 고마워요. 네.
올라왕.
이야, 안녕하세요.
아,
이야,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단과자빵, 스콘도 유명하고요. 크림 들어가 있는 크림빵. 여기 사워도우는 먹으면요, 약간 죄 짓는 사워도우 있죠.
달아요.
<laughs> 네, 그런 치팅 데이 시작하는 곳으로 오는 곳이다. 어, 어.
우와.
아, 여기는 맘모스빵이 사이즈가 딱 저렇게 약간 하프만한 사이즈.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네. 나 이렇게 생크림 들어간 빵들 파다고 그런 거 맛있어.
생크림이랑 커스터드 크림이랑 같이 들어가 있대요. 아.
쑥쑥은 한번 먹어봐야 되겠지?
그러면은 요거는 쑥쑥 한번 먹어보고, 왜, 와, 구황작물 끝판왕 이런 거 있잖아요.
구황작물은 조합이 너무 맛있겠는데?
어, 지금 들고 나온 거 뭐예요? 우와, 예.
우와.
아, 얘는 치아바타에다가 샌드한 거예요.
와, 미쳤다.
오.
일단 이렇게 잘 되는 집들은 테이블이 하나밖에 없구나. 그럼 내가 자리에 앉아 있을게.
석천이 형이 착석한 관계로 모든 주문은 이제 저에게, 어글리 원일에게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란.
자, 감사합니다. 이 집 거는 빵이 무거워. 와, 여긴 조그맣게 안 들어가는데 여기 꽉 차 있는 거는 묵직합니다. 얼마나 사가는지 봅시다, 우리 미스 숙대. 일로 와봐봐요. 영수증 한번 줘봐봐요.
자, 참다 참다 이제 빵 터져가지고 네, 왔어요.
저희가 아, 네. 네. 어. 네. 저희 둘이서 삼만 칠천 원어치 샀거든요.
네.
자, 우리 미스 숙대님 혼자서 삼만 오천이백 원을 기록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빵순이 인정.
야, 인정. 아, 이러면 며칠 먹는 거죠? 네, 대답 못해요.
나왔다.
<laughs> 나중에 디엠 한번 보내주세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네.
진짜 이렇게 줄 서서 계속 사 들어오신다.
그러니까요. 근데 이 집 빵이 보니까 안에서 계속 만들어서 어, 아, 어느 정도 보관해 놓는 것들도 있구나.
일단 너무 프레시.
차갑게. 자, 저희 한번 그러면은 어글리베이커리 얼마나 어글리하게 맛있을지. 왜 그런 거 아시잖아요. 못생긴 놈이 맛은 좋아요. 예, 그러니까 뭐부터 한번 드셔보실까요?
별, 저는 일단 못생기면 잘 안 먹거든요.
네. 그래요?
예, 좀 이쁘고 좀.
그럴 때는 제가 맛을 한번 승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은 석천이 형이 또 생긴 거는 이렇게 굉장히 도시적으로 시크하게 생겼지만 구황작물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왜 저는 시골 출신이니까요. 절대 잊지 않습니다. 저는 촌놈이었다고.
네, 그래서 오늘은 구황작물 덕후라는 빵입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위에는 뭐 소보로 같이 했어.
아, 맞아요. 위에는 소보로. 우와. <laughs> 어.
그냥 운동을 하면 뭐하니? 운동을 하면 뭐해?
아니에요.
맨날 이렇게 먹어주는데.
저는 실은 그래서 어제 운동 심하게 하고 왔습니다. 와, 요거 한번 보세요. 아우, 단면 너무 예쁘죠.
너무 이쁘다.
네.
호박, 치즈.
호박, 크림치즈, 밤, 고구마, 팥.
어.
어, 악랄하다 맛이. 음.
여자친구분 잠깐만 오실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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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친구랑 같이. 음. 음.
아니, 두 분 어디서 오셨어요?
용인 죽전.
저, 아니, 죽전 신세계에도 맛있는 거 많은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아, 여자친구가, 여, 여자친구도 용인 쪽에 사나 보다.
아, 그래요?
울산.
울산이요.
여기 잠깐만 앉아봐.
천천히 먹고 가, 울산 아가씨. 어, 용인총각 일로 와요. 용인총각 일로 와. 용인...
조개조개 쌍조개가 있어. 볼에. 잘 주웠다 얘. 울산 하면 김태희 아닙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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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가요?
김태희 한소희.
어, 그...
울산 삼 대 미녀네요. 남자친구 그렇게 생각하죠? 아, 자, 남자친구에게 질문하겠습니다. 김태희 여자친구. 하나, 둘, 셋.
왜요?
아, 좋아요. 김태희는 이미 비씨한테 갔으니까. 자, 그렇다면 여자친구 홍석천. 하나, 둘, 셋. 둘, 셋. 예!
와!
빵 먹다가 멈췄어.
얼었어. 어? 근데 이 집 빵 맛있죠?
응.
네.
네, 맛있죠.
어.
아, 왜냐면은 이게 한 입 먹었는데 와, 재료 안 아끼는구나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응. 그래. 어.
뭐뭐뭐 사셨어요? 음. 아, 미스 숙대보다 쌉니다.
들다.
<laughs> 덜 샀어요.
어, 이만. 어.
이만 칠천오백 원어치.
계산은 누가 한 건가요? 어. 잘해라. 잘해라. 이런 여자친구 없다. 선물 하나.
한 입 더 시켜서 보내야 되죠?
어, 그렇지.
어어어어.
시식을 하나 더 해주겠어.
혹시 오늘 맘모스빵 뭐 샀어요? 옥수수 샀어요.
아, 아, 어, 다른 빵.
어, 이거 이거 말차 초코숲.
이, 이 맛, 이 맛, 이 맛.
어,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네, 네.
네. 공정하게 우리 네 명이니까 사 등분 합시다. 어.
손이 커, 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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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큰 쪽을 좋아해요, 이 사람들은. 자, 먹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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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울산이랑 용인 가는 길 심심하지 않게.
야, 이거 뭐?
보세요, 비주얼. <laughs> 맛있죠? 어, 어, 남자친구 지금 인상 방금 전에 봤어요?
와. 용인 죽전엔 없지, 이런 게. 그렇지. 그럼 여기 와야지, 그럼.
근데 원래 말차 안 좋아하는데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죠? 예. 아, 지금 손에 있는 거 딱 하고 먹어봤는데 너무 쌉싸리하지 않고 달큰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우와.
음. 음.
점심 먹었어?
먹으러.
먹으러 가려고? 지금 이거 먹고?
완전 가는데.
음.
음.
야무딱지네. <laughs> 어. 음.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음. 원래 약간의 쌉싸래한 맛을 동반해야지 고급지고 물리지 않고 쭉 먹을 수 있거든요.
음.
여기는 이 쌉싸래한 맛이 너무 좋다. 와, 크림이 들어가서 느끼할 거라 생각하는데 느끼함이 일도 없어요. 그냥 쌉싸래하게 딱 달콤하게 딱 하고 끝나요.
음. 아니요, 오히려 말차 크림이 약간 아이스크림 같아.
맞아. 어.
음, 맛있나?
어, 어, 어. 참.
데이트 잘해?
네, 네. 고맙습니다.
너무 예쁘다.
안녕. 네. 제 생각에는 이 집 먹어보니까요, 이름에 말차 들어갔으면 말차 많이 들어가 있고요. <laughs> 구황작물 이름 들어갔는데 많이 들어갔어요.
구황작물 많이 들어갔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저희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콤한 대파빵. 예. 실은 이 대파빵은 저희 채널에 한번 출연했던 적이 있어요. 망원동 때 인터뷰에서 그 당시에 약간 에겐남스러운 <laughs> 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야, 이 친구 어글리 베이커리다.
대파 매콤빵이에요.
아, 대파 매콤빵. 이렇게 썰어서. 형, 야, 저 요, 요 토핑 쪽만 드려볼게요.
야,
와, 형이 이렇게 본다라는 거는 비주얼이 꽤나 좋다는 소린데요. 어?
이거저거 야채가 들어갔나 봐.
어. <laughs> 소스는 매콤한 스리라차 마요 같은 느낌이고요.
아,
크림치즈에 대파에 치즈랑 이런 거 올려가지고 구운 것 같은. 음,
아유, 고급 야채빵, 고급 매운 야채빵.
어. 음.
어, 근데 이 파가 이렇게 잘 어울리네.
야. 음. 야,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마늘빵 아니고요.
응.
약간 피자빵스러운데 어, 대파가 듬뿍 올라가 있는 애가 어, 아니, 되게 고급져.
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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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진짜로. 진짜로 이거 한번 먹어봐요. 그리고 어차피 다른 사람들 카메라 쥐고 있으니까
근데 파의 향과 맛이 빵을 이렇게 해치는 게 아니라, 음, 갑자기 입맛이 확 살았어, 확 살았어.
쫙 끌고 가. 음. 음, 음.
어, 어떡하니?
와, 그리고 형이 먹어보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와.
응. 무거워서. 아, 에? 아, 에? 속재료가 어마무시한 거지.
아, 이 집은 세다. 절차로 따지면은 아까 수더분 그 집이 건강한 빵을 만드는 방법론에 집중했다라고 그러면은 이 집은 재료에 집중했어요. 와, 형 이 집 비주얼 난리 났다. 보실래요? 하나, 둘, 셋. 와. 음.
무화과를 두들겨 패서 넣네.
그러니까 이 집은 빵을 먹으러 오는 게 아니라 안에 들어가 있는 이런 속재료들 먹으러 오는 거예요. 와, 잠깐만요. 끝까지 다 들어가 있어. 이거는 네.
반 나눕시다.
네, 형. 크림치즈를 제가 싹 덜어서 이쪽에도 이렇게 더 얹어 드릴게요.
크림치즈가 옮겨주려고요. 아, 요거네요.
이걸 드세요.
이게 찜통이네요.
어.
찜통.
향이 그냥 무화과예요. 빵 향이 잘 안 나. 어. 음. 얘는 와인이랑 먹고 싶다.
어, 빵인데, 음, 그럴 수 있지요.
음, 음, 음. 달콤하니까 체리향 가득한 쌉싸름한 와인 있잖아요. 그런 거랑 먹으면 어, 너무 잘 어울리겠다.
음.
음.
그 와인과 이 빵을 누구랑 먹느냐가 중요한 건데, 넌 아니에요.
저랑은 아닐 것 같아요.
이거 맛있다.
음.
이 집이 일단 다 필요 없고 재료를 안 아껴서 그런 게 있나 봐.
재료를 안 아끼기도 하고요. 들어가는 부재료들 있잖아요.
음.
이 부재료들을 잘 다룰 줄 알아요. 음.
음.
이것도 와인이랑 설탕 넣어가지고 졸이는데 어떻게 졸이느냐에 따라서 얘가 말캉해질 수 있고 딱딱해질 수 있거든요.
졸여 졸이는 거.
근데 이게 말캉말캉해요.
음, 말캉.
어.
음.
밤 같은 것도 잘못 삶으면 퍽퍽해요. 근데 이거를 아까 먹을 때 촉촉하잖아요.
음.
그 촉촉하게 삶는 방법, 아니면은 삶은 거 깐 다음에 그거를 다시 촉촉하게 만드는 법, 그런 방법론들을 재료를 진짜 잘 다루는 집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요즘에 이렇게 빵의 열풍이잖아요.
네. 네.
도대체 빵 카페 하면 돈을 좀 벌 수 있나? 이 정도면 돈 엄청 버는 거 아닙니까?
요 정도로 장사가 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요, 내가 만약에 세를 들어서 산다, 솔직히 뭐 자가까지는 뭐 아니더라도 한 달에 방 한 칸씩 늘릴 수 있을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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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좀 꼴린다. 장사가 너무 잘 된다.
내가 요거는 비주얼이 너무 궁금해서 그래.
뭔데 이거?
팥 크림치즈 커스터드 식빵 비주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팥 밑에 깔고 크림치즈 깔고 그 위에 커스터드 크림을 깔았네.
깔고 그 다음에 중간에 밤을 버벅버벅 버벅버벅.
나 옛날에 빵카페 할 때는 이런 생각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 실은 이런 거 보면 진짜로 요즘 젊은 사람들 감각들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하지?
와, 드시고 싶은 부분만 조금만 드세요.
아,
와, 커스터드 바닐라 향기. 이집 커스터드 그냥 커스터드 아니고 그 진짜 바닐라빈 넣어가지고 중간중간에 깜깜깜깜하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어, 참아야 돼.
와, 이거 지금 비주얼 장난 아니거든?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도 좀 주고 먹으라고 해야지. 뭐 하는 거야? 빵을 지금 맨입에 몇 개를 먹은 거야. 커피까지 팔려면 사람 필요하니까 네. 빵으로 죽이는구나.
혹시 여기 한국분 계세요? 한국분?
어, 저 뒤에.
아, 뒤에. 맨 뒤에 한 팀 빼고는 나머지 다 외국인 관광객이야.
자주 오세요, 여기? 가끔.
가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관광객분들이 많아졌을까?
그 외국분들이 보는 에스엔에스 한번 올랐나 보네. 많이 올라왔어요. 야, 이 외국인 관광객들 한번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건 진짜 큰일 나는 것 같아요.
이분들은 꼭 거길 가서 먹어야 되거든요.
음, 음.
내가 먹던 거 먹는 거야?
음. 아, 하나 더 드실래요?
아, 우리 김치찌개 먹으러 가요.
아, 그래요? 형 솔직히 이거 지금 썰어서 보여달라는 것도 살짝 마음에 안 들죠? <laughs> 써는 거는 싫지만 속안은 보고 싶은 석천 형님께서 지금.
어디 한번 썰어보거라. 아이고야. 바로 겉 표면부터야.
와, 제가 이 집을 이런 비주얼에 반했었어요. 보실래요? 하나, 둘, 셋. 우와! 빨리 받아, 빨리 받아.
아, 내려, 내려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글리 베이커리랑 수더분 빵집, 네, 맛있게 드셨죠?
자고 일어나서 모닝빵 좋아요.
네. 네.
음, 빵으로 두 개를 채우는 거는 사실 조금 버겁네요. 자, 고추대. <laughs> 내 빵을 먹어라!